누군가에게 편지를 쓴다는 것은 말로 하는 것보다 더 진지하고 정돈되고 그러면서도 확신 있게 전달하고자 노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특별히 그것이 복음이라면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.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? 바울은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시작하면서 모든 사람이 죄인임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어떻게 그리스도를 믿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지 설명하면서 신자가 새로운 믿음을 통해 무엇을 경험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모든 것의 핵심은 신앙생활이, 그 신앙생활의 중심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임을 알게 합니다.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삶을 말합니다. 자녀들의 입학과 새 학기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온 교회가 같은 말씀을 나누는 주일로 보내는 날, 가정이 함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기 원합니다. 당시 로마에는 세 가지 종류의 소유물이 있었습니다. 첫째는 소리를 내지 못하는 소유물로서 물질입니다. 둘째는 소리를 내는 소유물로서 짐승들입니다. 그리고 셋째가 말을 하는 소유물로서 노예였습니다. 노예는 짐승과 같은 취급을 받았고 노예는 재산이었으므로 주인이 있었습니다. 그 로마에서 한때 바울은 주인과 같은 위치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는 자랑할 만한 학식과 배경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 이제 자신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깨닫게 된 것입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스스로 주인이 되어 살아갑니다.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는 무엇을 소유하도록 가르치고 있습니까? 소유의 주인이 누구이신가를 깨닫는 순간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. 그 주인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는 이제 얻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느라 지쳐버린 삶이 아니라 주인이 주실 것을 기대하며 그의 영광을 위해 사는 행복한 삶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. 새 학기를 시작하며 자녀들에게 그리스도의 소유물이 되었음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세요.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책임지시고 사랑하시고 책임지시고 보호하시며 책임지시고 공급하시며 마침내는 그리스도가 들어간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할 그리스도의 소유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.
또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자 되었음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세요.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, 결코 나를 잊지 않으시고 외면치 않으심을 그렇게 성도, 즉 거룩한 자 되게 하셨음을 알게 해주세요. 정체성이 분명하면 자신감이 넘칩니다. 내가 누구인지 알면 환경에 흔들리지 않습니다. 무엇보다 거룩한 자 되었음을 알면 말도 삶도 그리고 행동도 다릅니다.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며 주께서 주시는 담대한 마음으로 즐거운 새 학기를 시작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